핵심 광물은 나온 배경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탄소 중립 정책을 달성시키고자 전지구적인 정책을 펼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거를 달성하려고 보면 특정 광물들의 수요가 굉장히 높아지는 거예요.
네. 신재생 에너지 그런 것 때문에요?
예, 맞습니다.
네.
그런 광물들의 수급 여건이 굉장히 불안해지고 그것들을 관리를 하기 위해서 핵심 광물을 지정을 하는 건데, 근데 그 수급 여건은 나라마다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뿐만 아니라 캐나다, 호주, 일본, 우리나라 포함해서 세계 많은 나라들이 각국의 여건에 따라서 핵심 광물을 관리하고 그 목록을 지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러시아 같은 경우는 석유 가스도 광물 자원에 집어넣거든요. 그러니까 USGS의 기준은 이제 미국 기준이고 그걸 많이 따라가는데 그렇지 않은 기준을 가진 국가도 있다는 거죠.
미국에서는 여러 가지 알루미늄부터 뭐 안티모니, 최근에 안티모니 수출을 뭐 중국에서 차단한다고 그러고 뭐 갈륨 같은 경우 희토류 광물들 그런 것들을 미국에서 전략적으로 공급망의 교란에 가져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것들을 핵심 광물, 영어로는 크리티컬 미네랄이라고 지정을 하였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연구를 해본 결과 짧은 기간과 중단기적으로 굉장히 크리티컬한 광물들을 선정을 할 수 있는데요. 최근에 관심이 많은 리튬, 그 다음에 니켈, 코발트, 그 다음에 희토류 광물 REE, 그 다음에 갈륨, 그 다음에 흑연, 그라파이트, 그 다음에 백금족 원소, 이러한 광물들을 매우 크리티컬한 광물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렇게 분석을 해서 미국 나름대로 매우 크리티컬하다 하고 하는 광물들을 이렇게 지정을 했는데, 각각의 국가들마다 또 이거는 굉장히 크리티컬하다 하는 광물들을 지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광물 수요 공급의 위험은 전 지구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전 지구적인 공급망 위험도를 분석을 한 사례가 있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 IEA가 2024년에 보고서를 발간을 했는데, 거기에서 시장 상황, 가격 변동성, 그리고 청정에너지 기술에 들어가는 비용 등 여러 가지 요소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평가를 해서 공급망 위험도를 평가를 했고, 거기 보고서에 따르면 리튬, 구리, 코발트, 희토류, 흑연, 니켈 순으로 공급망 위험도가 높다, 이렇게 보고를 한 바가 있습니다.